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두려움이 이끄는 공부. 중고생 시절에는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공부만 하고, 그렇게 대학에 가서는 좋은 직장에 입사하지 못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또 공부만 한다. 두려움이 이끈 공부로 도착한 곳에서 우리는 결코 평안을 만날 수 없다. 두려움은 더 큰 두려움을 만들 뿐이다. 오늘도 학부모님께 메일을 받았다. 두려움에 공부하는 중고생들의 마음을 따스하게 만질 수 있는 글을 써달라는. 스펙의 크기는 결국 두려움의 크기다. 두려워서 하나하나 쌓은 것이 대부분이니까 청소년들을 위한 책도 내야겠다는 사명감이 점점 크게 생기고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침묵에서 배운다. 당신이 말할 준비를 마쳤다고 상대가 들을 준비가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또한 당신이 들을 준비를 마쳤다고 상대가 말할 준비를 끝냈다고도 생각하지 말라. 당신이 보고 싶은 것과 상대가 보여주고 싶은 것은 다르며 상대가 기대하는 것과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도 일치하기 힘들다. 철학자 피타고라스는 제자가 들어오면 가장 먼저 삼 년 동안 침묵하게 했다. 무엇보다 침묵하는 법을 배워라. 고요한 마음이 주변을 흡수하게 하라. 원하거나 욕망하는 것이 아닌 들리는 그대로 들을 수 있도록. 누군가를 이해하고 싶다면 그저 천천히 다가가 말없이 함께 걸어가라. 그리고 틈틈이 서로를 바라보라. 고요한 눈빛으로 우리는 가장 진실한 대화를 나눌 수 있으니까. 빠르게 다가가려는 욕망을 버리면 우리는 더 깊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아이의 자존감이 낮을 때 반복해서 나타나는 열 가지 심각한 특징. 일. 마치 떠밀려가는 모습으로 걸어가며 자꾸 고개를 숙이고 한숨을 내쉰다. 이. 스스로 결정한 것을 자꾸 남에게 확인한다. 삼. 나는 운이 없어 라고 생각하며 자신이 가진 걸 자꾸 깎아내린다.
사. 친구가 자신과 놀아주지 않을까봐 필요 이상으로 신경을 쓰며 잘해준다. 오. 지나치게 남을 의식해서 자꾸 눈치를 보는 게 느껴질 정도다. 육. 하나를 끝까지 하지 못하고 계속 여기저기 왔다 갔다만 한다. 칠. 정말 사소한 실수를 해도 자신을 쉽게 용서하지 못한다. 팔. 내 잘못이야 미안해. 이 말을 습관처럼 내뱉는다. 구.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고 인사조차 부끄러워서 하지 못한다. 십. 보고 있으면 답답할 정도로 늘 손해를 보면서 산다. 다섯 개 이상 선택했다면 아이의 자존감이 심각하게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이의 자존감은 쉽게 탄탄해지지 않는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다만 방법이 하나 있죠. 위에서 나온 심각한 특징을 이겨낼 수 있는 말을 일상에서 부모가 자주 들려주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반복해서 듣게 되면 어느 순간 삶이 말처럼 바뀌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게 바로 서로를 사랑하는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아름다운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다음에 소개하는 열 가지 자존감의 말을 아이에게 들려주면 아이는 자기 삶의 기적을 만들 겁니다. 일. 고개를 들고 걸어가면 좋은 기분을 자신에게 줄 수 있지. 이. 스스로 결정했다면 끝까지 믿고 한번 가보는 거야. 삼. 운은 자신을 믿는 사람의 편이지. 운이 있다고 믿으면 가질 수도 있어. 사. 친구에게 좋은 내가 되는 것도 좋지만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우선이란다. 오. 자신에게 집중하면 놀라운 일이 생겨. 우리 오늘 한번 시도해볼까? 육. 무언가 하나를 끝까지 하면 짐작도 못한 멋진 결과를 만나게 되지. 칠. 조금 실수해도 괜찮아. 그건 네가 도전했다는 멋진 증거잖아. 팔. 모든 게 다 네 잘못은 아니야. 때론 담담하게 행동할 필요도 있어. 구. 좋은 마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면 좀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지. 십. 무엇보다 소중한 건 너 자신의 행복과 만족이란다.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우린 결국 이런 후회를 만나게 됩니다. 내 인생의 방해자는 언제나 나 자신이었다.
스스로 자신의 결정을 믿지 못하고 자책하고 의심하며 분노만 하는 낮은 자존감으로는 무엇도 할 수 없죠. 아이가 가진 자존감의 크기는 아이가 살아갈 인생의 크기와 같습니다. 띵컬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초등교육, 초등공부, 자존감, 내면, 정서, 팔 세, 구 세, 십 세, 사춘기, 사춘기 아들, 사춘기 딸, 소통, 부모의 말. 아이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 일력. 지금 하는 일을 좋아할 수 있다면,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잘할 수 있다면.
언제나 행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